넘어져야 되나 이거?
조심하세요.
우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고인물 라이더 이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캠핑 영상은 아닙니다. 캠핑카를 가지고 라이딩을 떠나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이번 라이딩은 일 박 이 일로 다녀올 거고요. 이번에 가져가는 자전거는 스페셜라이즈드의 터보 리보입니다. 풀 파워 전기자전거죠. 이번 라이딩에는 전기자전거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전기자전거밖에 없기 때문에 터보 리보를 가지고 라이딩을 떠납니다. 그리고 호진이 자전거도 가져가는 거고요. 캠핑카를 가져가는 이유는 바로 요 녀석 때문인 게 가장 큽니다. 가는 길 운전은 주로 와이프가 해줬습니다. 뭐 예전부터 많이 운전도 해줬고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캠핑카 렌탈이 되면서 보험 적용도 되기 때문에 와이프가 운전하고 저와 호진이는 편하게 쉬면서 경치를 즐기면서 경북 칠곡까지 내려가게 됐습니다. 도착해서 호진이는 바로 자전거를 타고 놀더라고요. 자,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 곳에 왔습니다. 산악자전거 대회 다운힐 부분이 있는 날이고 저는 오늘 캠핑카를 타고 왔습니다. 이게 아시겠지만 산악자전거 시합을 하는 곳이 항상 산속 어딘가 이런 데서 하기 때문에 어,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와이프와 애기와 함께 왔기 때문에 캠핑카를 끌고 왔고요. 여기 캠핑카에 자고 오늘 아침 일찍 시합장으로 가고 있는데 나도 지각생이야. 으! 얘가, 얘가 대타인데? 아니 아니 대타. 아니, 아니. 아니.
그 상급차는 차가 일곱 대 분밖에 없으니까 예, 조금씩 기다려 주셔야 되니까.
아, 또 받았어. 안녕하세요. 네.
누가 줬어? 어? 삼촌이 줬는데?
자, 나도 여기 여기 오케이.
자, 십 초 전.
전 보내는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laughs>
오, 사, 삼, 이, 일, 출발!
자, 이 빨간색부터 스타트가 하는 거고요. 제 기록은 없기 때문에 옆에 바로 timetable을 띄워드렸습니다.
난 보내라고.
그쵸? 전 보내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탔을까요? 자, 전기자전거가 이곳에 상당히 좀 불리합니다. 무게가 있기 때문에 코너를 돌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상당히 조금은 어려운 시간이죠. 무게가 있다 보니까 코너 끝까지 벗어나려고 하는 성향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전기를 끄고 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제동을 하고 가속을 들어갈 때 이때는 온전히 제 힘으로 자전거를 가속을 시켜야 됩니다. 모터의 부하까지 포함해서 페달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자전거보다는 더 힘든 라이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힘들다.
자, 지금 이렇게 탕탕 걸리는 소리는 모터의 유격이랑 sprocket 유격 두 개가 만나기 때문에 제가 페달 킥을 할 때마다 그 유격 때문에 탕탕 거리는 거고요. 지금도 보면 기어 소리가 되게 거칠게 들려요.
오랜만에 시합 힘들어.
왜냐하면 제가 파, 모터 파워를 끄고 타고 있기 때문에 이 구동계와 서로 조금 매칭이 잘 안 되는 거죠. 야, 여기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약간 오르막같이 생긴 곳인데 제가 모터를 강제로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하와 자전거 무게와 모든 게 다 힘든 곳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탈 필요 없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탔을까요, 저는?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코스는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서 제 기록은 이 분 십삼 초 정도, 대략 이 분 십삼 초 정도 기록이 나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타서 뭐하나.
자, 이렇게 라이딩 중에 말을 했다라는 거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타고 있지는 않다. 최선을 다했으면 말도 안 하고 타거든요. 호흡에 지장을 두니까.
부담스럽게. <laughs>
자, 이제 B코스 출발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진을 기대하겠습니다.
넘어져야 되나 이거?
예.
아.
우리가 원하는 거 아시죠?
와, 무엇을 원할까요? 제가 그 소원을 들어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한번 재밌게 보시죠. 짧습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 그, 딱, 딱, 지금 좀 오겠지, 그거.
음. 네.
딱, 부탁 지나가면 안 되잖아요. 십 초 전.
오, 사, 삼, 이, 일.
고생하셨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내려갔습니다. B코스에서. 여기까지는 진짜 깔끔히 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라이딩을 잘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곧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그런 장면이죠.
우와! 야, 심었어.
우리, 우리 예상이 정확했어.
어, 심었어. 아유, 아까 위에서 넘어져야 되나 말을 했는데.
자, 근데 역시 예상이 맞았다고요? 뭐죠? 이건 라이딩 영상이 끝나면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돌이 굴러오네.
자, 이 영상은 짧게 끝날 겁니다. 점프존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자, A존이랑 합류하고 이제 점프하면서 no hand, 그리고 여기서 가볍게 살짝 꺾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뺐을 거야 돌을. 딱 그랬는데 저거 딱 하나 둘 이거 창용이가 오면 딱 걸려.
아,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정확하니 딱 거기에 말렸어.
일로 오십시오. <laughs> 나 돌이 있는 거 알고 있...
아니 아니 앞에서 누가 돌을 뽑고 가더라고.
범인이야 이 새끼 이거 이거.
그래서 아 이제 남은 남은 라이더는 창용인데 했는데 밟고 넘어지더라고요.
아, 나 딱 너무 고개 들었는데 얘가 웃고 있는 거야 찍으면서.
제가 또 멍석 한번 깔았죠. 야, 멍석 한번 깔았어요.
아, 제대로 갔습니다. 아니, 아까 찍. 자, 이 사건 다시 한 번 더 보시죠. 이게 엠티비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항상 같은 코스를 탈 수 없는 게 엠티비의 매력이죠. 자, 여기에 돌이 두 개 있습니다. 이 돌 중에 하나가 범인이죠.
우와! 야!
자, 다른 각도에서 찍은 영상을 한번 볼게요.
돌박 좀 날리고 가봐.
보이시나요? 어떻게 넘어졌는지? 자, 뒷바퀴가 돌을 밟으면서 그대로 슬라이딩 합니다. 근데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거?
호진이가 자고 있어요. 이 캠핑카를 가져온 가장 큰 이유기도 합니다. 아직은 낮잠을 잘 시간이라 요렇게. 안 일어나니? 아빠 집에 갈 건데. 음, 자, 캠핑카를 가져오니까 좋은 점, 가족이 함께 라이딩을 할 수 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어, 시합은 아니었지만 재밌는 라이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집으로 출발. 일어나?